남자들이 술이 딱 들어가면은 절제가 안 되고 지금 지금 저기에서도 처음으로 둘이 먹는 거잖아.
둘이서 거의 처음이잖아. 어, 결혼하고서는 처음이야.
밖에 나가서는 어, 둘이 저렇게 먹는 건 처음이거든.
근데 진짜 무슨 얘기할까 너무 궁금해.
어.
둘이 안 싸울래나 모르겠어.
또 또 <laughs> 곤드레 만두레 되는 건 아닌지 모르겠다 둘 다.
헉, 오!
그치, 그치.
아우, 내가 다 속이 얹힌다.
제 친구들이 그러더라고요. 야, 특히 딸내미들은 이제 요새는 초등학교 고학년만 돼도 아빠랑 얘기를 안 하려고 그래. 애기 어리고 품에 있을 때 최대한 잘해줘. 그 딸내미들은 그걸로 평생 얘기하더라.
음.
근데 이러고 효림이를 보니까 효림이가 평생 그 얘기하는 거예요. 저한테 얘기할 때마다.
제가 항상 얘기해요.
나는 우리 아빠가 내 실내화 다 빨아주고 교복도 다 데려다주고.
전 샴푸하고 나면 아빠가 맨날 수건으로 머리를 말려주던 그 기억이 너무 많거든요.
아, 중요하구나.
음.
그러니까 그 딸들은 그 아빠가 그런 게 죽을 때까지 갖고 가나 봐요.
맞아요.
음.
얘기를 하는 게. 그래서 저는 제 주위에 그런 아버지였던 분을, 아버님을 처음 본 거거든요. 아무리 이게 이뻐하더라도. 그러니까 어린 시절부터 있었던 가족 간의 뭐라 그러지? 잔정 같은 것들이 잘 없어서 그런 거에 대해서 되게 아쉽고 섭섭함이 있고, 또 효림이가 저한테 우리 아빠가 나 실내화 빨아줬어, 뭐 해줬어 이런 거에 대해서 부러움이란 감정으로 되게 많이 다가왔었나 봐요. 그래서 장인 어른에 대해서도 어, 되게 뭐라, 우리 아빠였으면 하는 생각도
음.
어.
해본 적도 있어요.
진짜?
어. 아, 우리 남편도 짠하네.